매일 이것 한 스푼을 먹으면 뼈가 촘촘해져 골다공증이 사라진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골다공증은 단순히 뼈가 약해지는 질환이 아니라 필요 영양분들이 빠져나가 뼛속에 미세한 구멍이 많아지는 증상으로 뼈의 밀도가 낮아지고 구조가 엉성해져 뼈가 부서지기 쉬운 상태가 되는 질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 그리고 골다공증 치료에 도움을 주는 생활습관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골다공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칼슘 부족으로, 칼슘은 뼈를 강화하는 필수 영양소로 신경과 근육 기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질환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특히 남성보다 여성에게 더 흔하게 나타납니다. 태어날 때 엄마에게서 받은 칼슘은 성장 과정에서 뼈에 축적되어 뼈의 강도를 높여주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 필요한 칼슘의 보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뼈가 약해집니다. 칼슘은 뼈와 관련된 역할 외에도 심장, 신경, 근육 등 신체 전반적인 기능에 필수적인데, 섭취하는 칼슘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자동으로 혈액 속 칼슘 농도를 유지하기 위해 뼈에서 칼슘을 끌어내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충분한 칼슘이 뼈에 저장되어 있지 않다면 칼슘이 빠져나간 자리가 많아 구멍이 커져서 뼈의 밀도가 낮아지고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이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은 임신과 출산을 경험한 여성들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임신 중에 태아는 엄마의 몸에서 많은 양의 칼슘을 가져가는데요. 이때 산모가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몸속에 저장되어 있던 칼슘들이 태아에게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로 인해 몸은 칼슘 부족 상태에 빠지게 되고, 이는 뼈에 통증을 일으키거나 관절, 인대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시기는 갱년기 전후의 여성들입니다. 여성의 생리주기와 관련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은 칼슘의 흡수와 활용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갱년기 이후 여성 호르몬의 수치가 급격히 감소하면서 칼슘의 흡수 능력도 떨어집니다. 이로 인해 골다공증뿐만 아니라 자궁근종, 만성질환, 알레르기 등의 다양한 질병의 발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남성의 골다공증 원인은 호르몬의 변화보다는 스트레스나 흡연, 음주, 불규칙한 식습관 등으로 뼈가 튼튼하게 관리되지 못하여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몸속 칼슘은 대부분 뼈와 치아를 형성하고 지키는 데 사용되지만 일부는 혈액, 체액, 근육 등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칼슘이 부족하면 신경계의 이상이 나타날 수 있고 불안증이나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 문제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칼슘은 우리 몸에서 독소를 해독하는 데도 활약하는데요. 그래서 칼슘이 부족해지면 체내 독소가 제대로 처리되지 않아 알레르기나 만성염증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뼛속에는 골수가 있는데 골수가 약해지면 혈액을 만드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어 혈액 부족이나 빈혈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을 단지 뼈에 문제가 생기는 질환이 아니라 전신 건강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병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의 예방과 치료는 평소에 올바른 식단 관리와 생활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골다공증에 도움이 되는 식품, 그 첫 번째는 참깨입니다. 참깨는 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칼슘과 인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둘을 함께 섭취할 때 뼈의 재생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으며 참깨에는 비타민 비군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세포의 기능을 돕고 신경계에도 도움을 주는 등 전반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참깨를 섭취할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참깨를 볶아서 먹으면 그 안에 있는 칼슘, 인, 비타민 비군 등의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고 참깨에 풍부한 불포화 지방을 과도하게 가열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깨는 꼭 생참깨 상태로 먹는 것이 뼈 건강에 가장 좋은데요. 우리 부모님들 아침이나 저녁에 드라마 보실 때 생참깨 한 스푼을 입에 넣고 꼭꼭 씹어서 물이 될 때까지 천천히 드셔보세요. 입안에 퍼지는 고소한 맛과 톡톡 씹히는 즐거움이 느껴지면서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해줄 것입니다. 만약에 치아가 약하시거나 잇몸이 약하신 분들이 참깨를 제대로 씹기 어렵다면 참깨즙의 형태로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골다공증에 도움이 되는 식품 두 번째는 유제품입니다.
우유가 칼슘, 미네랄, 단백질, 비타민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에 좋다고 알려졌지만 최근 우유의 칼슘이 생각보다 흡수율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유보다는 치즈 속 칼슘이 뼈 속의 지방까지 제거하고 그 자리를 채워 골밀도를 높여주기 때문에 골다공증에 더 좋은 음식으로 꼽힙니다. 이 외에도 요거트도 뼈 건강에 좋은데요. 시중에 판매되는 요거트 제품 중 당이 첨가되지 않은 그릭 요거트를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골다공증에 도움이 되는 식품 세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칼슘은 녹색 채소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특히 브로콜리에는 시금치보다 칼슘 함량이 네 배가량 많으며 비타민C, K 등이 풍부합니다. 비타민씨는 칼슘 흡수량을 높여주고 비타민 K는 칼슘이 체외로 배출되는 것을 차단해 체내에 흡수되도록 하고 더불어 뼈의 구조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백질 생산을 촉진하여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골다공증에 도움이 되는 식품 네 번째는 해조류입니다. 미역이나 다시마와 같은 해조류는 바다가 주는 좋은 칼슘 공급원으로 특히 미역은 시금치의 스물다섯 배, 우유의 열세 배가량 많은 양의 칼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조류의 마그네슘과 미네랄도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식이섬유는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효과가 있어 골다공증 예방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골다공증에 도움이 되는 식품 다섯 번째는 홍화씨입니다. 홍화는 우리나라 전통 혼례 때 신부의 얼굴에 바르는 연지의 원료로 홍화씨에는 뼈를 강화해주는 성분은 물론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골밀도를 높여주고 골다공증을 예방하여 줍니다. 또 관절염에 좋은 유기백금이라는 성분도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는 백혈구를 골절 부위에 집중시켜 골절 부위의 재생을 돕고 염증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홍화씨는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는데요. 가루를 내서 요거트에 섞어 드시거나 건조한 것은 차로 끓여 마시고 즙으로 제조한 것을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홍화씨를 드실 때는 평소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섭취에 주의하시고 과다 섭취 시 설사나 복통을 일으킬 수 있으니 성인의 경우 십오 그램 내외 정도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골다공증을 악화시키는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주 알찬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우리가 평소 먹는 음식 중에 골다공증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는 음식들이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짠 음식입니다. 음식을 짜게 먹으면 체내 나트륨 농도가 높아져 우리 몸은 소변을 통해 이를 배출시키려고 합니다. 이때 나트륨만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칼슘도 함께 빠져나가기 때문에 뼈가 약해지며 골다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탄산음료와 당분이 많이 포함된 음식입니다. 탄산음료의 인산염 성분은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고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도 칼슘과 같이 중요한 영양소를 소변으로 배출시키기 때문에 골다공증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카페인이 많은 음료와 알코올도 체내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골세포의 생성을 억제하여 뼈 조직을 약화시키기 때문에 커피는 하루 한두 잔 정도, 알코올은 주 일 회의 소량만 즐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매일 칼슘을 섭취하지만 동시에 많은 요소들이 칼슘의 배출을 촉진하기에 칼슘의 흡수를 돕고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칼슘과 더불어 뼈 건강을 위한 중요한 영양소 중 하나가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뼈의 강도를 높이고 칼슘이 효과적으로 흡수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햇빛은 비타민 D를 가장 효과적으로 우리 몸에 흡수시켜주는 자연적인 방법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햇빛에서 얻은 비타민 D가 폐암 환자의 오 년 생존율을 두 배 이상 높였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유명 의과대학의 연구에서는 햇빛을 규칙적으로 쬐면 수술 환자들의 회복 속도가 빨라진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햇빛이 단순히 피부에 좋지 않다는 잘못된 인식을 불식시키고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 D를 제공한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햇빛에 노출되는 시간을 늘리면 비타민 D 수치가 자연스럽게 증가하여 뼈의 밀도와 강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겨울철이나 외출이 어려운 경우에는 집에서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앉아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데요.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빛도 어느 정도 비타민 D를 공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골다공증 환자들에게 가장 추천되는 운동은 바로 걷기입니다. 걷기는 뼈에 자연스러운 자극을 주어 뼈 밀도를 높이고 강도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우리가 걸을 때 뼈와 관절에 미세한 충격이 전달되는데 이 충격이 뼈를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근력 운동이 근육을 단련시키듯이 걷기 운동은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 중요한 자극을 주는데요. 중요한 점은 본인의 체력에 맞춰 점진적으로 운동량을 늘려가는 것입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경우 오 분 정도 걷기부터 시작해 점차 십 분, 이십 분으로 시간을 늘려가는 방식이 좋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걷기를 하다 보면 뼈가 점점 더 튼튼해지며 골다공증 예방과 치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의 회복은 단순히 약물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체내 환경을 조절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안구건조증에 도움이 되는 눈 마사지법 알려드릴게요. 마사지 하시기 전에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절대로 손으로 안구를 직접 만지시면 안 되고 눈 주변 부위를 마사지 해주세요. 손바닥 아래 볼록한 부분으로 관자놀이부터 눈 주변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중지로 관자놀이와 눈꺼풀 주변을 바깥에서 안쪽으로 눌러주면서 코뿌리까지 풀어주세요. 엄지손가락 아래 불룩한 부분을 이용하여 눈꼬리 위쪽에 부드러운 살 있는 쪽을 풀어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눈썹 뼈 안쪽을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이때 눈에 직접적으로 손이 닿지 않도록 조심하여 주세요. 검지로 콧대 양옆을 둥글게 둥글게 풀어주세요. 눈물샘 있는 쪽이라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눈물샘이 자극되어 뚫려집니다.
검지로 코 옆에 여기서 따라서 이렇게 쭉쭉 눌러주세요. 이러면 부비동까지 마사지가 돼서 코도 뻥 뚫리실 겁니다. 다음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눈 주변을 톡톡 쳐주세요. 마지막으로 손을 비벼 열을 내서 눈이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한 동작을 이십 초 정도 해주시면 눈 주위의 혈액순환을 돕고 노폐물 배출도 잘 이루어져 눈의 피로를 풀고 안구 건조증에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